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하. 오늘도 하이 텐션 유하. 오늘의 게임 배틀라이트.
배틀라이트.
아, 지금 떠드는 거 친구고요. 그 다음에 친구가 하자고 해가지고 저 이번에 한번 처음으로 접속해봤어요. 여기 레벨 1 보이죠?
나도 1이야.
아, 친구가 지금 동시에 같이 시작했어요. 지금 친구가 치사하게 그 에이펙스 레전드 하자고 해놓고서 안 된다고 먼저 튀어왔거든요.
뭔가 프로토스스러운걸?
아.
애가?
<laughs>
저거 분명 그래 사도다.
사도?
있어. 스타투의 유닛. 저거랑 비슷하게 생겼어.
아,
건너뛸게.
건너뛰었음?
팀으로 싸운다고? 야호! 새 친구다!
잠만 로드 아주 좀 꾸며보자. 응, 됐다. 준비됐다. 아, 잠만. <laughs> 뭘 사라네.
아, 이거 템틀이네.
장비. 공허사실. 이속, 체력.
아, 나 하나만 살 수 있네.
어. 아!
<laughs>
너무 신난다! 보호 안경을 끼는 게 좋을걸?
어차피 10초 남았었어.
2, 1, 전투.
자, 힐 필요하면 말해. 일단 내가 힐러거든. 봐봐, 체력이 4칸밖에 안 되는 거.
오케이.
힐 먹어?
오, 야, 잠깐만.
아, <laughs> 피했다. 람머스? 힐 받아.
야, 얘가 꼭 그거 닮았다.
자, 이리 안으로 들어와.
야, 구슬 나왔음.
팀이 오브를 차지.
오.
오라라라라라라라, 오라라라라라.
궁극기가 뭘까, 얘는?
아, 나 궁차 썼네. 얘 돌진이네.
팀이 오브를 차지했습니다.
아, 잠깐만, 석화.
아, 기절 먹였다. 오.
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야, 힐 먹어. 힐. 아, 됐다.
오케이, 한 명 잡고.
어우, 나 석화야. 기절 좀 시킬게. 아, 됐나?
오라라라라라, 오라라라라라라, 오라라라라.
아, 실패.
나나나나나나.
아이고.
쟤 왜 저기 있냐?
야, 힐 좀 먹어.
Thank you. 야, 실화가! 와, 저걸 피한다?
어디 갔어?
오, 나이스.
도토리는 강하다.
아. 야, 나 진짜 얻어맞았는데?
나 이거 잘하나 봐.
<laughs> 가질 않다, 니케 너무.
아. <laughs> 예. 이거 걔 아니야? 맞네. 와? 쓸데없이 간지나는 거.
만나서 반가워.
난 준비 끝.
나도 <clears throat> 이게 좋겠다.
야, 내 슬로그 어떠?
그건 또 언제 얻은 거야?
뽑았음.
<laughs>
야.
이제 보니까 이 나무가 내 오른쪽 힐 이게 먹더라고.
아, 답답해 죽는 줄 알았다, 그때. 씨.
<laughs> 내 이동기가 그게 있더라고. 회복량 증폭.
야. 아, 하긴 뭐 처음이니까 모를 수 있지. 아, 인정할게.
아, 지금 무력화하고 <laughs> 피 먹고 오는 거 봐. 야, 애들이 날 집중적으로 매직이를 거는걸? 야, 지금 뭐냐 방금.
내가 간다. 궁극기다.
아, 그래?
궁극기 어떠?
쩌는데 애들이 자꾸 나만 <laughs> 매직이 싹 다 나한테 뿌리는 기분이야.
응, 죽였어? 좀 죽어, 죽어!
얘 시리즈 진짜 튼튼하지 않냐?
죽으라고! 진짜 튼튼하게 하네. 야, 죽어. 제발 죽어. 제발 죽어.
죽어! 오케이.
<laughs> 도토리가 이겼다. 아, 내 스킨 어떤?
응, MVP 나야. 파랑파랑하네.
어, 내가 좋아하는 색 배열이야.
어. 나 어떤?
멋지네. <laughs> 애가 좀. 꼭 그래. 악한 같은걸.
악한. 야, 빨리 궁 채워서 보여줄게. 야, 궁 보여줄게. 하나, 둘, 셋, 넷. 완전 간지 아님?
이거 갑자기 갑옷이 땅바닥 후루룩 떨어지길래 죽은 줄 알았음.
아.
3, 2,
그럴 수 있지. 이거 진짜 나한테 맞는 캐릭터다.
응. <laughs> 시작부터 석화로.
깔쌈하게 석화로 시작해버리기.
야, 이 나무 힐하면 니도 힐 받더라.
이제 알았냐? 나 아까 저번,
아니, 그 특성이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거 찍었다.
아이, 깜짝이야, 씨. 난 또 아예 스킬을 모르고 있는 줄 알았네.
와, 궁극기 딜 <laughs> 약하긴 약하다.
힐러니까 당연히 약해야지. 그럼 강해야 되냐?
그래도 뭔가, 그래. 쓸 의미가 없달까?
애초에 의미가 있으면 그거 전부 다 그것만 쓰지.
어우.
한번 움직이고. 오케이.
쟤도 움직이고.
죽음의 소용돌이가 접근 중입니다.
간다, 간다, 간다.
딜빵 받아라! 아.
응, 아니야. 아! 아, 막타! 아, 막타! 아.
왜? 니가 먹은 거 아니야?
막타 뺏겼어.
라운드 승리. 오늘 이야기는 빨리 누군가.
니한테 막타 뺏겼어, 계속.
그래?
계속 막타 뺏긴다고. 이런, 씨. 어떻게 할 거냐? 인성 봐라.
야,
호.
아까비. <laughs>
자, 상큼하게 <laughs> 꽃을 던지고 시작한다. 기절 먹었어. 근데 내가
보랴. 공찼음?
벌써?
오케이, 오브까지 먹어준 센스. 아.
<laughs> 이렇게
이렇게 쉬운 싸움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있었다고?
널 죽지 않도록 해주마.
아! 아!
계속 뺏기는 기분이다, 니. 뭐 그래도 MVP는 니가 묻네.
총 5번 뺏겼다, 임마.
<laughs>
야, 이 나쁜 놈아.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